それからですね、ここで少しお礼を言っておきたいんですけども、今回ですね、2人の韓国の偉大な作家、著名な作家の中にハイタニケンジロウを入れていただいて、そのために、すごい労力とお金を使ってくださったヤンチョルブックのチョ・ジョン社長にお礼を言っておきたいと思います。
예, 그러니까 먼저 그 감사를 드려야 할 분들하고 감사를 드리고 싶은 얘기가, 그러니까 한국에 이렇게 두 분 훌륭하신 선생님들 전시회에 하이타니 겐지로까지 같이 넣어주셔가지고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멋진 전시회를 준비해 주시냐고 시간과 비용도 많이 들여가지고 예, 정말 고생해 주신 양철북 조재훈 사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今日はハイタニケンジロウさんの話です。
예.
実はですね、ハイタニさんと韓国とは非常にそのつながりが深いんですよね。彼が最初に海外旅行をしたのも韓国なんです。
예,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하이타니 선생님 얘기니까 하이타니 선생님 얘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하이타니 겐지로 선생님은 한국하고도 인연이 굉장히 오래되셨고 또 깊은 관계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이타니 선생님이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가셨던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僕とちょうど一緒だったんですけども、僕がですね、単車で、日本の下関から、釜山に渡ってフェリーでですね、それで、釜山から僕は高速道路で、金浦空港まで行ったんです。で、金浦空港で出会って、金浦空港からずっと南下してきて、また釜山で別れたっていう、そういう、初めての韓国の旅だったんです。
예, 처음에 그 한국에 여행 오실 때 기시모토 선생님하고 같이 예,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처음에 그 시모노세키에서, 일본의 시모노세키에서 오토바이를 가지고 처음 부산으로 건너와서 그 고속도로 타가지고 그 서울에 있는 김포공항까지 가가지고 하이타니 선생님은 비행 타고 오셔서 거기서 만나서 거기서 이제 그 우리나라 그 남쪽으로 오토바이를 둘이서 타고 그렇게 내려갔었습니다.
それはですね、2人とも仏像が好きだったんですけども、日本の仏像っていうのは韓国からはずっと渡ってきてるんですよね。それで韓国の仏像を見に行こうっていうことになって、それで2人で単車で行くことになったんですよ。その旅の最後が、キョンジュにあるスクラムという仏像でした。
예, 그러니까 그 두 사람 다 하이타니 선생님이나 저나 두 사람 다 한국의 그 불상을 굉장히 좋아해서요. 그러니까 일본에 있는 지금 불상이라는 것도 옛날에 한국에서 다 그 전파돼서 넘어온 그런 불상인데, 예, 그런 것 그 불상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래서 둘이서 오토바이를 타고, 예, 불상을 구경하러 다녔습니다. 돌아다니다가 마지막으로 갔던 데가 경주에 있는 그 석굴암에 있는 불상을 보러 갔었습니다.
当時スクラムは、ドームの中、今はドームですね、ドームの中まで入ることができまして、本当に手で触れるところぐらいまで行けたんですよ。そのあんまりの美しさにですね、2人とも10分ぐらいはじーっと黙って見つめていたっていうことを今でもよく思い出しますね。
예, 그 마지막으로 그 경주 석굴암 갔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석굴암의 그 안에까지 들어가서 그 불상 있는 데를 다 만질 수 있을 정도까지 가까이 가서 만질 수 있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근데 그 불상이 굉장히 아름다워서 우리 둘 다 전부 그 10분 정도 말을 못하고 그냥 바라보기만 했던, 예, 그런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ただ2度ほど転倒したんですけども、それでハイタニさんは後々まで俺岸本さんに殺されかけたってずっと言ってましたですけどもね。
예, 근데 다만 오토바이로 둘이서 여행을 하시다가 여행을 하다가 한 두 번 정도 오토바이 타다 넘어졌었습니다. 그래서 하이타니 선생님이 두고두고 그거 기시모토 때문에 내가 죽을 뻔했다고, 예, 다른 분들한테도 아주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それからですね、彼が最後に人前で喋ったいうのか話をしたのも韓国の人たちの前でなんです。それはですね、양철북が行っていたハイタニケンジロウ読書感想文コンクールっていうのがあったんですけども、その入選者たちがご褒美として神戸に来たんです。二十数名だったと思うんですけども、その人たちの前で話をしたいっていうことで、それが最後の話になったんですよね。
예, 그리고 하이타니 선생님이 <coughs> 그 살아생전 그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도 한국에서 오신 손님들 앞에서 말씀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양철북에서 예전에 하이타니 그 문학 그 기행 그 독서 감상문 모집해가지고 거기서 당선된 그 학생들하고 그 분들이 그 문학 여행을 팀을 꾸려가지고 그 오셨었는데 그때 도쿄에서 직접 오셔가지고, 예, 그때 강연을 하신 게 마지막이었습니다.
ちょうど亡くなる5ヶ月ぐらい前だったと思うんです。張社長にはすごくお世話になってるからどうしても行きたいって言って無理をして東京から新幹線で来たんですけども、その5ヶ月後に、やっぱり亡くなりました。
예, 그때가 마침 이제 딱 돌아가시기 한 5개월 정도 전이었었습니다. 근데 그 워낙에 그 양철북의 조재현 사장님한테 신세도 많이 지고 고마운 것도 많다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 아픈 그 편찮으신 몸인데도 도쿄에서 신칸선을 타고 그 코베까지 오셔가지고 그 방문해주신 그 학생분들하고 그분들 앞에서 예, 이야기를 나누시고 그러고 나서 거의 이야기 끝나고 나서는 거의 쓰러지듯이 해서 호텔에 가셔가지고 예, 거의 쓰러지실 정도로 그렇게 예, 무리를 해서 예, 고마움을 표시하시고 싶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彼は韓国が大好きだったんですね。彼もおそらく30回以上は韓国に来てると思います。ただ来る前にはいつもですね、同じことを言ってました。それは死ぬまで本当に同じだったんですけども、日本っていうのは韓国に散々悪いことをしておいて、俺ら行ってもいいんやろかっていうようなことをずっと言ってましたね。それは僕も同じ思いです。
예, 그러니까 하이타니 선생님은 한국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셨습니다. 한 30번 정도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한국에 가시기 전에, 가실 때마다 가기 전에 늘 우리가 옛날에 너무 한국에 그 안 좋은 못된 짓을 많이 해가지고 우리가 여행을 가도 괜찮을지 늘 오실 때마다 그 돌아가시기 전까지 계속 그 말씀을 계속 하셨었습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로 그 거기에 대해서는 예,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ただ、来ると彼は韓国のマッコリが好きで、焼酎も好きなんでいつも酔っ払ってましたけどね。
예, 얘기는 그렇게 하셨지만 막상 오면 한국에 놀러 오고 나서는 한국의 그 막걸리하고 소주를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매번 그, 예, 많이 드셔가지고 늘 술 취한 <laughs> 상태로 돌아다니셨습니다.
<laughs> 私とハイテンさんが出会ったのは、ちょうど今から47年前です。
예,
それから、彼が亡くなるまで、40年前後、40年以上もの付き合いになりますよね。
예, 제가 하이타니 선생님하고 처음 만난 거는 약 47년 전이었고요. 그리고 돌아가실 때까지 한 40년 정도로 같이 친구로 같이 지냈었습니다.
僕も小学校の教師をしていたんですよね。その初めて、僕が大学を卒業して赴任した学校に、ハイテンさんがいたわけです。
예, 저도 그 초등학교 그 교사를 했었었는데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처음으로 부임한 학교에 갔을 때 하이타니 선생님이 거기서 교사를 하고 계셨었습니다.
赴任した日はちょうど入学式の日だったんですよ。その入学式の打ち合わせが朝にあるんですけども、その打ち合わせの時にいきなり度肝を抜かれましたですね。
예, 저 그 마침 이제 부임한 날이 그 제가 그 초등학교 부임한 날이 마침 그 학교 이제 입학식이었는데 아침에 이제 그 회의를 이제 그 같이 진행을 하는데 그때 좀 약간 깜짝 놀랄 일이 하나 생겼었습니다.
教頭先生がパッと立ち上がって、バッと指をさしてですね、灰谷さん、その服装は何だって言ってごつい怒鳴ったんですよ。
예.
その指さした方を見るとですね、T シャツに、僕の今の服装と似てますね。T シャツにジャケットを着ただけの、色の黒い人がスッと立ち上がってですね、僕はこの入学式のためにパンツもシャツも、新しくしてきました。それが僕のやり方ですと言ってスッと座ったんですよ。
예, 그래서 그 아침에 회의를 하는데 갑자기 교감 선생님이 굉장히 그 격분한 소리로 이렇게 삿대질을 하면서 하이타니 선생님 도대체 그 옷이 그게 뭐, 그 꼴이 뭐냐고 어떻게 그런 옷을 입고 왔냐고 그렇게 소리를 질러가지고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고 거기를 쳐다봤더니 하이타니 선생님이 그 그냥 티셔츠에다가 위에 그 자켓 하나 걸친 그런 그 복장으로 예, 그 앉아 계셨고 그 교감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고서 쓱 일어나시더니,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 입학식 하는 날이라서 일부러 바지도 새로 사 입고 그 옷도 웃도리도 새로 사 입고 그리고 와서 그리고 깨끗하게 하고 왔습니다. 그게 제 방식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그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어울리지 않게 굉장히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지금까지 굉장히 인상에 많이 남습니다.
当時も、今もまあ変わらないと思いますけども、やっぱりネクタイ姿に背広っていうのが正式な場の服装ですから、ね、そう言われるのも仕方がないんですけども、その時の光景は今でもやっぱり残ってますね。僕はネクタイ事件とよく呼んでますけども、その時に僕の人生も変わった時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ように感じてます。
예, 보통 이제 그런 약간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이렇게 그 양복에다가 넥타이를 입고 그렇게 참석을 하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네, 그 하이타니 선생님의 그런 모습을 보고서 그 굉장히 좀 그 강한 인상을 받았고 그때 그 일어났던 일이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나고요. 그다음에 그때 그 사건으로 인해서 저는 그거 이제 넥타이 사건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때 사건으로 인해서 제 인생도 약간 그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ハイタニさんは教師としても非常に優秀な教師だったと思うんですよね。彼は子どもたちが創造的に生きていけるようにっていうことで、作文教育とか、絵画教育に力を入れていました。その授業研究っていうのがよくあって、僕もよく見に行ったんですけども、本当に面白い授業をするので、僕たち教師までがその中に子どもと一緒に入ってしまうっていう、そういう授業をやっていたことを思い出しますね。
예. 그러니까 하이타니 선생님은 그 교사로서도 굉장히 그 훌륭하신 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이타니 선생님은 아이들한테 창조적인 교육을 가르쳐가지고 아이들이 창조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작문 교육이라든지 회화 교육 같은 그런 창의적인 수업에 굉장히 힘을 많이 쏟았고요. 그다음에 수업 그 이제 연구회라고 하는 것이 있어가지고 저도 보러 갈 기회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가서 수업을 듣다 보면 수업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 자신도 교사라는 사실을 잊을 정도로 수업이 재밌어서 저도 모르게 그냥 푹 빠져서 예, 수업을 듣곤 했습니다.
例えばですね、形容詞を使わないで作文を書こうっていうような授業をするんですよね。形容詞ってわかりますかね？
예, 그러니까 이제 작문 교육을 할 때 예를 들면 이제 그 형용사를 쓰지 않는 그런 작문 교육을 예,
日本語と韓国語では少し違うでしょうけども、例えば美しいとか楽しいとか、悲しいとか、そういう言葉を使わずに、書かないと読む人には一個も伝わらないっていうわけですよね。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일본어하고 한국말하고 좀 약간 어떻게 이제 다를 수도 있고 그 차이점은 제가 잘 자세히 모르지만 예를 들면 형용사를 쓰지 않는다는 거는 그러니까 뭐 슬프다거나 기쁘다거나 뭐 재밌다거나 이런 그런 말을 쓰지 않고 그 사실만을 전달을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그런 어떤 그 전달한 사실만 가지고도 그 사람이 아, 이 사람이 기뻤겠구나, 슬프겠구나 이런 거를 전달받을 수 있는 예, 그런 그 작문 교육을 했었습니다.
悲しい時にはどういうことがあったのか、嬉しい時にはどういうことがあったのか、どう感じたのか、楽しい時にはどんな事実があったのか、そういうことをきちんと書きなさいっていうことを、そういう言葉を使わずに子供ですから、それを全く創造的な授業で、子どもたちに与えるんですよね。それはちょうどですね、イオドクさんが、やった作文教育と、僕はよく知らないですけども、絶対に通じるところがあるん違うかなっていうように思ってます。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어떤 슬프거나 즐겁거나 그럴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슬프다고 표현을 해버리면 그걸로 끝이지만 그게 아니라 뭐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라는 거를 전달을 함으로써 아, 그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정말로 그 사람이 그런 감정이 들었겠구나라는 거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창조적인 수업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자세하게 모르지만 그 이오덕 선생님이 하신 그런 작문 교육이라는 것, 작문 수업이라는 것도 아마 거의 그런 같은 그 비슷한 그 공통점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他にもたくさんあるんですけども、まあ、もう一つだけ、昔はその学芸会といって、子どもたちが、みんなの前で劇をするっていう、そういう機会があったんです。その劇の、子どもたちの練習を明日からやるっていう時になって、前の日に徹夜で、何の下書きもなしに一つの物語をさーっと書き上げてしまうんですよ。そばで見ていて本当にこれはびっくりしましたね。彼の頭の中にはどうなってるんやろうっていうように思ったですね。
네, 그거 말고도 다른 이제 여러 에피소드가 있는데 한 가지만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옛날에 학교에서 보면 그 이제 학예회라는 게 있어서 그 아이들이 이제 그 무대에 나와서 연극도 하고 이제 그런 거를 하는데 이제 그 이제 원고를 이제 그 선생님이 이제 쓰셨는데 원래는 그러니까 내일부터 이제 연습을 아이들이 이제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도 아직까지 그 초안도 없이 예, 그러고 있다가 갑자기 내일 연습한다 그랬는데 그때부터 이제 초안도 없이 그냥 밤새서 그냥 처음부터 그 스토리를 다 만들어 가지고 예, 써내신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이 사람은 도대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게 들어있어서 저렇게 아무 뭐 사전 작업도 없이 그냥 단숨에 그냥 써내려 갈 수 있는 사람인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감탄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その2年生の劇なんですけども、小学校のね、2年生の劇なんですけども、それを見て、お母さんたちも先生方もボロボロ泣いてるっていう、そういう物語を書き上げてしまうんですよね。
예, 그래서 그때 이제 2학년 아이들이 하는 연극이었는데 그 연극 보고서 같이 왔던 학교에 왔던 어머니들이라든지 선생님들도 그 눈물을 그냥 쏙 뺄 정도로 그런 이야기를 그냥 하룻밤 사이에 그렇게 쓰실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그 어떤 작가적인 능력을 가지고 계셨던 분입니다.
おまけにですね、それ、ピナピナ、ピナピナこそはインディアンの子っていう題の劇だったんですけども、その中に出てくるある詩のような言葉に、僕に音楽をつけろってたった一晩で音楽をつけてくれって言って言うんですよ。もうびっくり仰天して慌てて僕は徹夜してまたやりましたけども、彼はですね、やっぱり子供に創造的であれっていうんなら、教師も創造的ではなければならないっていう、それを自らずっと実践してきた教師だったと思いますね。
예, 그 이제 연극이 그 피나피나라고 하니까 피나피나야말로 그러니까 정말 인디언 아이라고 하는 그런 연극이었는데 하룻밤 사이에 빨리 기시모토 그러니까 저한테 음악 만들어 가지고 넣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해가지고 무슨 소리 하냐고 하루 만에 어떻게 그걸 만드냐고 그랬는데 빨리 만들어라 해서 어쨌든 간에 밤새서 음악을 만들어서 같이 붙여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그 성공적으로 예, 연극을 다 만들어냈는데 어쨌든 간에 그 하이타니 선생님은 아이들한테 그 창조적인 교육을 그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교사인 자신 자체도 창조적으로 그거를 저기 행동하거나 창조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서 항상 몸소 그 창조적인 교육에 대해서 몸소 실천하셨던 교사였습니다.
まだまだたくさんあるんですけども、他の話もありますので、ここでですね、一つ子供の詩をちょっと朗読してもらって、それを聞くと本当に灰谷さんの作文教育っていうのか、子供に接する教育っていうのがどういうものだったのかっていうことがよくわかると思うんです。先生家来になれの中からチューインガム一つっていう長い詩なんですけども、ですのでこれは僕が読んでると時間がもったいないので、もう前もってソンギさんに頼んでありますから、ソンギさんにその詩をちょっと朗読してもらいます。
예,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그 저기 그 추잉껌 하나라고 하는 그 아이들의 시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그 시를 들어보시면 그 하이타니 선생님이 그 작문 교육이라는 것이 어떤 방식이 되어야 되는지 그 작문 교육의 본연의 자세를 잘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시라서 선생님 내 부하해라고 하는 책에 실려 있는 시고요. 예, 제목은 껌 하나입니다. 3학년 무라이 야스코. 선생님 화내지 마세요. 선생님 제발 화내지 마세요. 나 굉장히 나쁜 짓을 했어요. 나 가게에서 껌을 훔쳤어요. 1학년 애랑 둘이서 껌을 훔쳤어요. 금방 들켰어요. 틀림없이 하느님이 주인 아줌마한테 알린 거예요. 나 말도 못했어요. 온몸이 장난감처럼 부들부들 떨렸어요. 내가 1학년 애한테 훔쳐 라고 했어요. 1학년 애가 너도 훔쳐 라고 했지만 나는 들킬까봐 싫다고 했어요. 1학년 애가 훔쳤어요. 하지만 내가 나빠요. 그 애보다 100배 1000배 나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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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빠요. 엄마한테 안 들킬 줄 알았는데 금방 들켰어요. 그렇게 무서운 엄마 얼굴 처음 봤어요.
그렇게 슬픈 엄마 얼굴 처음 봤어요. 죽도록 때리고는 너 같은 애는 우리 애가 아니야. 나가. 엄마는 울면서 그렇게 말했어요. 나 혼자 집을 나갔어요. 늘 가던 공원에 갔는데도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았어요, 선생님. 어디로 가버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아무리 걸어도 아무데도 갈 데가 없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다리만 떨리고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밤늦게 집으로 돌아가 물고기처럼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엄마는 내 얼굴을 보고 울기만 했어요. 나는 왜 그런 나쁜 짓을 했을까요? 벌써 이틀이나 지났는데 엄마는 아직 슬퍼하고 있어요. 선생님, 어떡하면 좋아요?
僕はこれを読むと泣いてしまうんです。
예, 저는 이 시를 읽으면 이상하게 눈물이 나더라고요.